네, 반갑습니다. 랜덤 구문박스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 혹시 문장이 너무 쉽나요? 제시된 문장이. 사실 이 문장이 작년 수능에 나왔던 문장인데요. 대부분 학생들이 해석을 잘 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구문독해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이제 문법적인 얘기를 많이 진행해 나가죠. 문법적인 얘기로. 하지만 진짜 구문독해는 사실 문법적인 얘기보다 어휘적인 측면을 더 강조해야 진정한 구문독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사실 이 문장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뭐 주어 찾을 수 있고 동사 찾을 수 있고. 하지만 여기서 대부분 이 단어를 해석을 못해서 번역이 이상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문장은 첫 문장이었습니다. 첫 문장. 여러분들이 이 purchase라는 단어를 구입하다, 사다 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심지어 뭐 해설지 같은 데서도 이거를 구입하다로 번역을 해가지고 해석이, 아니 학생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 끝나고 아 이거 대체 무슨 말이야 라고 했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이 purchase가 구입하다로 하려면요, 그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구입하다고 하면은 아 대체 뭘 구입하고 있는데, 그쵸? 아니 구입한다며. 그럼 뭘 구입하고 있는지 대상이 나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다는 아니겠죠. 그러면은 이 purchase 단어는 일단 여기서 chase가 보이시죠? chase. 쫓다. 그쵸? 그래서 예전에는 이 purchase가 따라가서 잡는 거 있죠. 그러니까 쫓아가서 잡는 약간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어휘가 어디까지 확장이 되냐면요, 이 땅에서 저 땅으로 넘어가서 뭐 노략질 할 때, 그쵸? 그때도 이제 뺏어오죠. 그런 걸 할 때도 이 purchase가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우리가 막 비리 같은 거 저질러 가지고 어떤 땅 같은 거를 얻을 때, 그때도 이 purchase가 쓰이고요. 아시겠죠? 또 그렇게 사용이 계속 되다 보니까 이 purchase라는 단어가 <clears throat> 그 땅 같은 거 있죠. 땅 같은 걸 소유하는 거, 그리고 그 땅을 소유한 권리, 이렇게까지도 단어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사다, 구매하다까지 이제 확장이 됐는데요. 그러면은 이 buy랑 차이점이 뭘까요?
Buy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사고 파는 거, 그 행위를 나타내는 단어가 이 buy죠. 하지만 이 purchase라는 단어를 쓰면은 물론 문맥에 따라서 이 buy가 나오고 그 다음에 purchase가 나오면은 같은 의미로 사다 맞습니다. 독해상 동의어로. 하지만 이 purchase라는 단어는 기본적인 의미가 굉장히 막 커다란 거 있죠. 그러니까 땅 같은 걸 노략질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땅 같은 거. 그러다 보니까 좀 정부나 이런 데서 막 단체로 구입할 때 있죠. 대량 구매할 때. 그럴 때 이 purchase라는 단어를 씁니다. 무언가 대량 구매할 때. 자, 대량 구매한다는 얘기는 뭐죠? 대량 구매한다는 얘기는 거기서 확 무언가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대량 구매에서 독점 이라는 의미까지 갑니다. 독점이 뭐죠, 말 그대로? 그렇죠. 지금 뭐 핸드폰 시장이 뭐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아이폰이 시장을 뭐 세상을 독점하고 있다 그러면은 아이폰이 세상을 꽉 쥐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미까지 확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은 scientists, 과학자들이 have no special purchase 라고 하면은 어디 분야에서 꽉 쥐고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특별히. 어디서? 도덕적 아니면 윤리적인 결정에 있어서. 이게 무슨 말이죠? 그쵸? 과학자들이 아무리 니네가 과학자라고 해도 도덕이나 윤리 영역에서는 건들지 마. 니네는 꽉 잡고 있을 힘이 없어. 그럴 의미가 없어. 니네가 도덕, 윤리 영역에서는 뭐 좌지우지할 수 없어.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쵸? 그래서 여기 문장에서 이 purchase라는 단어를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구매하다라고 알고 있으면은 사실 여기서 대상이 없다고 했죠, 제가. 뭘 구매하는데 예를 들어서 물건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 구매하려고 한다면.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특별한 무언가 꽉 잡고 있는 힘 같은 게 없어. 어디서? 도덕이나 윤리적인 결정에 있어서. 자, 그러면 이 글이 앞으로 어떻게 뻗어지겠습니까? 그쵸? 과학과 윤리, 도덕 이런 것들, 약간 뭐 인문 쪽이라고 할까요? 그거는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영역이다 라는 과학과 인문의 차이점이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이 문장이 첫 문장이었는데 여러분들이 가끔 그런 학생들도 많죠. 첫 문장만 독해를 잘 하면은 된다. 그리고 구문 독해에 대해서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완벽해야 뭐 여러분들이 이제 독해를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주어 찾을 수 있고요. 동사, 목적어 찾을 수 있죠. 하지만 딱 purchase 기본 단어. 기본 단어 아니겠습니까? purchase 이거 아마 중학교 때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purchase라는 단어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고3 학생들이 설마 주어, 동사, 목적어 못 찾아가지고 이 문장이 해석이 어려웠을까요? 아니면은 이 문장을 가르치신 선생님들도 주어, 동사, 목적어를 몰라서 그렇게 해석을 잘못하셨을까요? 아니겠죠. 그쵸? 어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문법을 공부해도 독해가 되지 않습니다. 문법을 아무리 잘해도, 물론 뭐 문법이란 거를 마스터한다? 마스터한다? 그 말 자체가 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문법을 여러분들이 문법만 어느 정도 도사가 된다고 해도 어휘에 도사가 되지 않으면 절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구문독해 이제 제가 랜덤 구문독해 진행하겠지만 저는 문법적으로 막 분석하고 이런 구문독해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기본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의 구문독해에 대한 인식을 좀 바꾸는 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뭐다? 구문독해는 정확한 어휘의 쓰임을 아는 게 구문독해의 시작이고 끝이다. 그리고 제 뭐 모의고사 해설 들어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있으시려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독해도 어휘의 정확한 쓰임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강의를 보고 계신 뭐 고3 N수생 계시면은 문법 공부 아직도 하고 계시다면 조금 제쳐두시고요. 어휘 공부를 정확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휘 공부를 정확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사실 역시나 테스트 영상으로 한번 찍고 있는데 짧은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 방향, 그리고 구문 독해의 맹점, 그리고 올바른 구문 독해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